분위기가 뜨네. 노래 부르니까. 아이고, 근데 나만 족뱅 잴 것 같아. 왜 이리 더워. 어, 막 습도가 엄청 높아. 습도가. 아유 형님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예. 아유, 빠마 하는 데나 보태 쓰시지. 아이고, 박수 한번 쳐주시오. 돈 없는 것들아 박수 좀 쳐라. <laughs> 저기 저 우리 저 그 우리 누나들 좋아하는 노래네 한 곡 해줄게. 좋아하는 노래 없어? 아무 생각 없어? 어? 어? 다음에 한다고? 그래, 알았어. 그러면 이제 각색 타령부터 해가지고, 예, 살살 한번 해보자. 야, 비가 오는데도 이렇게 습도가 높아가지고 막 땀이 줄줄줄줄줄. 뭐죠? 네. 어? 님. 뭐? 님이요? 창사, 아, 그 노래. 님이, 님, 님. 박재란의 님. 어. 가만있어 봐. 저, 저 라일락 향, 향기. 사모님 어디 가셨어요? 어, 라일락. 일단 라일락 그 노래 한번 틀어봐. 내가 할 수 있으면 내가 하지 뭐. 어, 라일락 그거 줘봐. 아, 그럼. 우리 가족적인 분위기로 놉시다. 우리가 막 사람이 많잖아요. 그러면 이것들한테 빼먹으려고 눈까지 뻘개요, 우리가. 근데 이분들 모시고 뭐, 뭐, 뭘 팔겠어, 뭘 팔, 칫솔을 팔겠어, 뭘 팔겠어. 몸이나 팔아야지. <laughs> 그냥, 에? 아, 칫솔요? 아유, 세상에. 칫솔, 칫솔 달랜다, 이야. 아휴, 열 자루에 만 원이니까 필요하신 분은 손 들으세요. 네. 아, 네. 뭘, 칫솔을. 어? 아, 닉네임이 라일락이시구나. 노래, 무슨 노래, 혹시 듣고 싶으신 노래 있습니다. 한국에도. 이거 신경 쓰지 마세요. <laughs> 그러면, 네, 님이란 노래. 어? 어, 그, 후라시. 어, 후라시. 어. 자. 아니, 아니, 이 노래 아니래. 이 노래 아니래. 이 노래 아니래. 어. 그, 저, 저, 님 주세요, 님. 님. 그냥 님 주세요. 우리 저 회원님, 라일락이시라고, 어, 회원님 닉, 닉네임을 저한테 말씀을 하셨는데, 저는 그 노래인 줄 알고 착각을 했어요. 아유, 이놈의 귓구녕이 썩었나 봐요.
우리는 모든 장르의 노래를 소화를 해야 됩니다. 왜? 엿장사니까. 가수같이 노래 불러가지고는 엿 못 팔아먹습니다. 아이 씨발, 다 해야 됩니다. 목숨보다 더 귀한 사랑이건 창살 없는 감옥인가 만날 길 없네. 왜 이리 그리운지 보고 싶은지 못 맺을 운명 속에 몸부림치는 병들은 내 가슴에 비가 내리네. 이런 노래는 진짜 명곡이다, 명곡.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앞으로 앞으로 서로 만나 헤어질 이별이 건만 맺지 못할 운명인 걸 어이하려나.
쓰라린 내 가슴은 눈물에 젖어 옛날비 울어봐도 맺지 못할 걸 차라리 잊어야지 잊어야 하나.